말씀묵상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토요일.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시편 십육 편 십일 절 말씀. 축복을 세는 데 집중해 본다면 다른 어떤 것도 계산할 시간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악한 영은 우리가 받은 아흔아홉 가지 축복은 잊어버리고 한 가지 불만스러운 것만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생각을 멈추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세어보아야 합니다. 성경을 보아도 하나님께서 온통 사람들을 사랑하심으로 축복하신 이야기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고 섬기고 기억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며 감사를 고백하였습니다. 감사는 생각하는 데서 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축복을 생각하면 하나님을 향해 깊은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시편 백삼 편 일 절 말씀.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